네, 살수율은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이게 뭔데요? 영덕 대게예요?
아니요, 요건 박달대게. 예, 예.
박달대게. 아, 역시.
요거는 지금 하면은 일 점 칠 킬로그램거든요. 어, 일 점 칠 킬로그램면 요거만 하면은 십삼만 육천 원, 십삼만 원. 요거는 한 마리가. 어.
영덕 대게는요?
어, 영덕대게 같은 경우에는 좀 괜찮은 걸로 드시려고 하시면은 요 제품은, 예, 요 제품은 당일발이 대게라는 건데 이것처럼 살은 백 퍼센트는 아니에요.
어떤 거? 아, 확실히 다르다. 맞지?
어디 가나 국산 대게가 백 퍼센트 찼단 말은 다 거짓말이고요.
음,
그쵸, 그쵸, 그쵸.
어, 요 제품은 다리살은 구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다 나오는데 몸통 살수율은 팔십 퍼센트 보시면 돼요.
예.
완전히 백 퍼센트 꽉 차진 않았어요.
음,
요거는 어디 가나 마찬가지예요. 국산 대게는
어디 가나?
영덕대게?
어.
국산 대게가 백 퍼센트 꽉 찼다는 말은 어디 가나 다 거짓말.
내가 영덕 출신이잖아.
다리 한 마리가 빠졌네. 와, 진짜 크다, 근데 저거.
요걸로 두, 네, 일 인당 두 마리씩 말씀드려요. 요거도 그래도 드셔보시면 맛은 좋아요. 살도 그래도 드셔보시면 살 없다는 말은 절대로 안 나와요. 요거는, 요거는 지금 요건 네 마리만 해야 네 마리가 일 점 칠 킬로그램. 예.
어떻게 할 건데?
예. 요거는 대짜 사이즈, 요건 십만 원, 아, 요건 십삼만 원, 요거, 요거는 지금 네 마리 하면 십만 원.
네 마리.
살 좋은 거 위주로 말씀드려요.
네 마리 십만. 아, 청어네.
와, 청어 색깔 봐봐라.
요즘에 또 청어가 나오나?
이게 청어야, 고등어야?
청어.
청어야?
<laughs> 근데 이제 매주 여기 오니까.
어, 이 아줌마, 이 아줌마 아닌데?
아니다, 아니다. 뭔가 그 자리에 똑같은 분들이 다 있는 것 같아. 어, 있네.
그런 거 같네.
오랜만에 있었네, 맞지? 어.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별로 없어 보이지?
평일이잖아.
아, 평일이라서? 아, 다르나? 주말이라?
다르지.
아, 그래.
월요일은 대부분 또 많이 쉴라 하지. 주말에 빡치고.
아, 그렇네. 우리 아니야. 다른 거에. 시가 고등어.
아, 홍게네.
응.
게 여기 있네. 대게도 있네.
아.
물어볼게요. 네.
일 킬로그램 칠백, 팔만 원, 팔, 팔, 칠, 팔, 오십육. 십삼만 육천 원 한 마리에. 그럼 이거 먹는 거보다 이게 안 낫습니까?
일 점.
다리 떨어져도. 맞죠?
음. 어떻게 할까?
선물하실 거면 저걸 해야 되는데 집에서 먹는 거니까.
음, 그건 그래.
맞잖아요. 세 마리가 나왔지. 장을 가슴을 봐도 이게 세 마리가 훨씬 나았지. 훨씬 크지. 맞잖아요. 살은 꽉 찼습니다. 이거 두 마리 보면 내가 얘기했잖아요. 가격이 많이 비싸다.
이거는 세 마리 십팔만 원인데 이거 두 마리.
네 분일 것 같으면은 완전 큰 걸로 할 것 같으면 두 마리 마시면 되고요. 적당한 사이즈로 할 것 같으면은 세 마리 하시면 돼요. 요거는. 예.
응, 세 마리 정도는 그죠?
예. 하고 서비스는 제가 또 뭐 알아서 제가 좀 넉넉하게 넣어드릴게요.
어.
예. 수율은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다리살, 몸통살, 내용물까지 다 차 있습니다. 이거는. 예.
음.
보시면은 게가 다리가 다 요거는 하나 떨어진 거는 내가 실어다 다리 떨어진 거라 가지고 살수율은 걱정 안 하셔도 되거든요. 예. 요거 세 마리 하면은
하면 얼마예요?
다라이 무게 오백 그램 빼고 요라면 삼 점 오 킬로그램. 음.
삼 점 오 킬로그램?
예, 삼 점 오 킬로그램. 요거는 거는 말 그대로 정품. 어우, 시원해. 놔라, 놔라.
아이고,
어, 힘이 굉장하네.
응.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예.
음.
그러면 자체 파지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살수율이 좀 떨어지는 것들이에요. 요거는 내가 정품을 해오다가 다리 하나 좀 떨어져 가지고 원래 나도 이거 원래 딴 데 가도 한 다리 떨어진 건 정품이라고 팔아요.
음.
어, 다 그렇게 말씀을 할 거예요.
음.
근데 요거는 다리 중간 다리가 떨어졌기 때문에 제가 좀 싸게 파는 거예요. 수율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만약에 아까도 뭐, 뭐, 매번 뭐 지금도 뭐 계속 말하지만은 드시면서 뭐 게가 작거나 살이 없거나 내용물 없으면 저는 백 퍼센트 환불 다 해드리고요. 예.
음. 이것도 한번 펼쳐주실 수 있어요? 한번 좀 보고 보려고.
어, 예, 예.
원하는 애들로 골라라.
어.
어, 예, 원하는 걸로 골라, 골라 보세요. 예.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예, 요거도 좋아요, 걔는.
응.
예.
요거, 요거 세 개 하면.
이거 세 개 할게.
떨어진 것보다는 살수율 좀
요거 떨어진 거.
아, 맞아.
떨-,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예, 그거는 알고 다 사주세요.
맞아, 맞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네네. 요걸로 써서 드리면 돼요.
네.
예, 맞습니다.
예.
봐봐라, 입 다 해가지고 피 뺀다.
어, 맞네. <gasps>
집에서 할 때 수돗물을 이렇게 담궈가지고.
근데 드셔보시면은 이거 대게보다 홍게가 살 더 좋아요.
음. 아, 그래요?
예.
아, 그럼 홍게도 하나만 더 넣어주실 수 <laughs> 아, 진짜요?
이거, 이거 박달 홍게인데 지금 이거는 구 킬로그램에 사만 원짜리야, 이게. 박달 홍게 이거는. 예.
하나만 더 넣어주시면 안 돼요? 요, 요, 여기 있는 거.
이거는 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laughs> 우와.
그래도 죽었는 거 안 넣어주고 살았는 거 넣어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멋있어.
서비스인데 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이건 그럼 연지 홍게인 거예요?
아니요, 연지 홍게는 구룡포 거예요. 예, 우리는,
아.
원하는 게.
우리는 홍게도 어느 걸 쓰냐면은 울진 후포 거 쓰거든요.
<gasps>
와, 후포에서는 홍게를, 이 붉은 게를 홍게라고 안 해요. 붉은 대게라고 하지.
그쵸, 그쵸.
예.
어.
붉은 대게라.
오, 괜찮다.
포항 거는 갓다리 있는 거. 갓다리 정말.
예, 가파리가 그냥 연지라고 하는 거예요. 어.
음.
연지대게, 연지 홍게.
이거 그럼 수율은 다 좋은 거죠?
아유, 박달대게는 이거는 만약에 그 살 없으면은 그냥 바로 들고 오세요. 예, 바로 들고 오세요.
음.
예.
그러면 내장도 많아요?
예.
음.
박달이라는 게 뭐냐면 게도 크고 살도 좋고 그런 거를 보고 박달이라고 하는 거예요.
음.
응.
음. 대박.
드셔보시면 진짜 마음에 드실 거예요, 이거. 예.
어, 네.
예. 근데 이거 살아있는 거, 죽어있는 거 주면 절대 안 되는데 살아있는 거 무조건 주세요.
요거는 게가 좀 커가지고 한 이십오 분 걸려요.
과메기 낙.
몰라? 이면수 자기 좋아하잖아. 자기 막 이렇게 먹으면 맛있대.
응.
우럭 회 맛있대.
장어도. 아, 열기. 자기가 말한 열기.
저 조그만한 열기잖아. 이게 열기다. 저 이게 열기다.
응. 그냥 공영 주차장. 공영 주차장도 있었네, 여기? 이쪽에도 있었네?
있어봐.
맛있을 거다, 야.
음, 진짜 크다. 내 손바닥보다 더 큰데.
그래.
다리만 일단은 다 빼가지고 여기에다가
다리만.
응.
다 합니까?
응.
다 넣을까?
몸통은 나중에 먹고.
아니, 여, 여기. 응.
음,
와, 진짜 크네.
진짜 크지?
응.
당신도 먹어라.
야, 야.
이거 어디 먹는 거 방법 있던데.
응.
살 많다, 야. 통통하다, 야.
음,
응.
감사합니다.
응, 너무 맛있어.
어우야. 맛있다.
아, 안 되는데 가다가. 그리고 첫 손님이니까 내가 가면서.
음.
다, 다리 잡고 딱 먹어. 그때는 우리가 폰을 끼고, 도...
어, 그때는 진짜 자판
음, 내장 봐. 우와!
와.
진짜 미쳤다. 아, 진짜 미쳤다.
야, 진짜 살이 많다.
응, 그지? 응.
생선 죽도시장 가면은 막 그 이만 원 주면은 막 한 거 몇십 마리,
아,
싸잖아, 그래.
열 마리 넘게 주니까
그래.
이거, 이거.
아, 싸다, 이가.
어, 그거는
그럼, 그러니까.
해놓고.
진짜 맛있겠지?